여러분, 오늘 굉장히 누가 봐도 어디 나갈 것 같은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무려 연차를 냈고 진짜 오랜만에, 완전 완전 오랜만에 혼자 떠나보려고 합니다. 뭐 말이야 떠난다고지만 사실 그냥 서울 어딘가에 있는 거고요. 제가 요즘 뭔가 리프레시가 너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뭔가 확 풀고 싶고 힐링을 확 하고 싶은데 살짝 그게 안 돼서 좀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살짝 혼자서 여행 다니는 걸로 인해서 좀 힐링을 많이 했던 사람이어가지고 오랜만에 제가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아주 예쁜 감성 숙소가 있단 말이에요. 음, 혼자 쓰기엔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나한테 선물을 주겠습니까? 오늘 하루만 딱 갔다 오려고 합니다. 물론 혼자 다녀오는 거기도 하고 일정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가지고 진짜 딱 하루만 갔다가 올 생각이거든요. 아직 제가 사랑니 통증이 있어가지고 좀 아쉬운 점은 음식을 좀 많이 못 먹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도 이렇게 살이 쪘나 모르겠지만 막 술이나 막 이런 거 잘 못 먹을 것 같긴 해서 웬만해서는 그냥 다 포장을 하고 숙소에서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숙소 안에서만 대부분 있을 생각이거든요. 숙소 가가지고 유튜브 촬영도 하고 마침 협찬 들어온 릴스 촬영도 해야 돼가지고 아예 챙겨가서 예쁜 숙소에서 촬영도 하려고요. 카메라 이거 가져갈 거고 혹시 몰라서 서브 카메라 하나 챙겨가고 카메라 배터리도 좀 넉넉하게 챙겨가고요. 충전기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C핀, 팔 핀 둘 다 챙기고 가면은 릴스는 바로 올려야 돼서 편집할 때 사용할 마이크도 챙겨가겠습니다. 이거는요, 이게 남동생이 저한테 인생책이라고 빌려준 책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 받은 지 꽤 오래됐는데 제가 독서를 진짜 안 하는 편이라 아예 펴보지를 못했어요. 이참에 한번 가져가서 읽으려고 이거 챙겨갑니다. 읽어야 되는데. 근데 제가 진짜 보부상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부러 옷도 잠옷만 챙기고 또 내일 이거 이대로 입고 올 거라서 진짜 조금만 챙기, 챙겼습니다. 그러면 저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원래 바로 카페를 가려고 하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뇨끼집에 왔답니다. 닫았어요. 뭔가 쇼핑을 하고 싶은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카페를 먼저 가려고 합니다. 자리가 있어요. 카페. 피스타치오 치즈케이크. 제가 아직 배가 아파서 씹는 건 못 먹거든요. 음, 운이 좋게 제가 가려고 했던 카페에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바로 들어왔지 말입니다. 여기서 좀 쉬다가 지금 런던 베이글이 칠십삼 번째거든요. 여기서 런던 베이글 웨이팅 끝날 때까지 좀 있다가 지금 저 소품샵 두 개를 한번 갔다 와볼게요. 여러분, 숙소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경사가 너무 심해요. 다 언덕길이어서 너무 힘들어. 이렇게 들어오면 짠! 이런 침실이 있고 옆으로 돌면 이렇게 소파랑 여기 티를 먹을 수 있게끔 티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답니다. 그리고 여기로 가면 이제 작은 주방이 있어요. 짜잔. 여기가 좋은 게 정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따로 안 사와도 되고 이렇게 식기들 다 있고 이런 커피 머신, 커피가 있어요. 요런 느낌의, 아 힘들어. 화장실 엄청 깔끔하죠. 있네요. 오, 너무 쾌적해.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열면은 밖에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밖이 보입니다. 제가 여기를 한 이유가 있거든요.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굳이 굳이 여기를 한 이유가 이 공간 때문입니다. 짜란, 짠. 이거 하고 싶어서 여기 온 거예요. 이 자쿠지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여기로 왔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북촌 뷰. 미쳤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걸 하고 싶어서 여기 왔다고. 이 벽지도 있어요. 여기가 문을 열어도 안에가 안 보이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할 수가 있답니다. 살짝 해지면 한번 해볼게요. 너무 좋아. 여러분, 일단 저는 방에 들어왔고 지금 시간이 세 시 조금 넘은 시간이어서 세무에게 유튜브 촬영을 오늘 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먼저 촬영을 하고 좀 쉬어보도록 하려고요. 뭐 저녁 시간도 아직 안 됐고 시간이 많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되게 조용해가지고 혼자 촬영하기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랑 챙겨왔으니까 얼른 짐 풀고 촬영을 빠르게 하고 옷을 편하게 갈아입어야겠어요. 여러분, 제가 <laughs> 제가 유튜브 촬영한다 했잖아요. 근데 그 전에 사진 좀 찍으려고 이것저것 들고 사진 찍다가 베이글 들고 사진 찍으려고 꺼냈다가 냄새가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못 참고 일단 하나 먹으려고요. 배는 그닥 고프지 않은데 안 먹고 배길 수가 없는 향기였어. 아, 나 오늘 살 진짜 많이 찌는 거 아니야? 아, 이걸 어떻게 참냐고. 졌다. 빵결 미쳤다. 와, 진짜 쫄깃쫄깃해. 왜 이렇게 맛있어? 근데 이따가 편의점을 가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저녁에 간단히 먹을 것도 좀 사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주변에 편의점은 아까 그 가파른 언덕길을 다시 내려가야 되더라고요. 음, 쉬었다 가면 갈 수 있겠지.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는 유튜브 촬영을 마쳤고 더 추워지기 전에 편의점에 좀 갔다 오려고요. 저녁에 주전부리로 먹을 것도 좀 사고 갔다 와서 또 릴스를 찍어야 <laughs> 되거든요. 갔다 와서 자쿠지를 먼저 한 다음에 릴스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화면상은 그렇게 안 보이지만 진짜 가파르거든요. 여기를 올라와야 돼요. 여기 만약에 오실 분들은 저 마을버스나 따릉이 같은 거 <laughs> 그런 걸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너무 행복한데요? 될 것 같아요.
아, 개운해. 여러분, 저는 반신욕을 한 삼십 분 정도 했고요. 혼자 힐링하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 뭔가 여기 숙소가 지나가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실제로 엄청 골목길이기도 한데 이게 완전 골목 안쪽에 있는 건 아니라 막 무서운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 그리고 뭔가 실제 사시는 분들 외에는 거의 아무 없을 것 같은 느낌? 저는 일단은 누워서 좀 유튜브도 보고 좀 쉬다가 이따 저녁 먹을 때 킬게요. 여러분, 저는 잠깐 누워있다가 왔고요. 머리가 난리가 났네. 저녁을 먹으려고 오랜만에 회를 배달시켰어요. 제가 집에서는 고양이 때문에 회 같은 걸 못 먹거든요. 아직 치아가 아파서 부드러운 거밖에 못 먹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청귤 하이볼도 하나 사왔어요. 아까 편의점에서. 아무리 생각해도 그냥 알코올 없이 자는 건 너무 억울할 것 같아가지고. 어, 무서운데? 짠! 오! 여러분, 제가 원래 술을 되게 진지한 술을 좋아하거든요. 단맛이 나는 술보다는 술 그 고유한 맛, 소주나 사케 같은 걸 좋아하는데 하이볼도 제가 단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얘는 별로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위스키에 탄산수랑 진짜 청귤만 넣은 맛? 근데 여기 안 좋은 점이 약간 있다면 티비가 없어서 저기 빔 프로젝터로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으면서 보긴 좀 어려워.
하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지드래곤 씨도.
후에는 시즌 쓰리 커플들이 왔잖아요. 진짜 관우 혜선 씨는 확실히 잘 맞고. 근데 저는 이제 이지연 씨가 민지 씨랑 만나서 그래서 막 케미도 막 너무 잘 맞고
타코 와사비도 있어요.
오, 맞아.
초밥밥도 있네요.
많아도 괜찮아요?
맛있다. 맛있다!
이러면서.
여기 단점이 있다면 주변에 편의점이 좀 멀어서 한번 올 때 많이
네, 나가서라도
뭔가 계속 앞으로 모르겠는 게 약간.
사가지고 <laughs> 오셔야 돼요.
혜선은 어때? 그 관우 씨.
나누지 않았나 싶어요.
그 얘기를 별로 많이.
해보지 못해가지고 조금 더 얘기를 해보고 싶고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너무 있고 그걸 받고 아, 참.
여기 창문 열었더니 view가 굉장히 좋네요. 한옥 지붕 view. <laughs> 이런 느낌이야. 음. 우리 여러분, 오늘은 아침 아홉 시 삼십사 분이고요. 아홉 시에 일어나서 대충 씻고 준비를 했답니다. 사실 준비라고 할 건 없어요. 왜냐면 오늘 집에 가는 날이기 때문에 원래 같은 계획으로는 점심이라도 먹고 들어갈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꿈에서 고양이가 너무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그냥 숙소에서 체크아웃 하기 전에 아점 간단히 먹고 바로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장을 그냥 안 하고 가는 걸로. 근데 커피가 너무 땡겨서 투샷으로 만들었고, 이거는 제가 어젯밤에 무슨 먹부림이 돌아가지고 밤에 배달로 또 빵을 시켜 먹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먹을 빵까지 이렇게 계획적으로 남겨놨답니다. <laughs> 소금빵. 완전 되지런했다. 아, 꿈에서 나초랑 나무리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막 꿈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이래서 여행을 못 다녀. 음, 잘 자고 있구만. 빵. 네, 사실 어제 소금집에 가서 잠봉베르랑 막 소금빵 이런 거 사 먹고 싶었는데 이거는 밤에 배달이 되는 그냥 근처 가게에서 샀어요. 음, 무난무난한가? 음. 살짝 모닝빵스러운 <laughs> 소금빵 느낌인데? 음, 좀 아쉽다. 너무 하루는 진짜 짧은 것 같아요. 혼자서 이틀을 있기에는 너무 길 것 같고, 확실히 여행이 혼자 오는 것만의 장점도 있고 그만의 매력이 있지만 그게 뭔가 너무 길면, 과해지면 오히려 부작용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있어서 길어봤자 이박 삼 일 정도 해외를 가더라도 이 정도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따가 오후에 사랑니 실밥 뽑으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녁을 못 먹을 것 같아서 이 근처에 도토리 가든이라고 그릭 요거트 파는 곳이 있는데 그거 포장해서 집에 갈까 봐요.
아, 그리고 제가 가져온 책 있잖아요. 그거 사실 많이는 못 읽었는데 오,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숙소 진짜 강추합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밤에도 소음이 진짜 하나도 없었고 아침에 뭔가 은은하게 좀 새 지저귀는 소리? 뭔가 살짝 시골 소리가 살짝 나고 이런 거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음, 시끄러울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생각보다 창문에 블라인드 다 쳐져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빛이 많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아침에 눈이 쨍 하고 보이진 않아서 푹 잘 수 있고, 대신에 문 열거나 블라인드 키면은 그때는 햇빛이 잘 들어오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